자, 오늘 날씨도 춥고 하니까 고추 참치 감자찌개 한번 해볼게요. 감자 사백 그램 미리 다 깎아놨어요. 이렇게 썰었어요.
엄마 도마 예쁘네. 누가 샀대?
<laughs> 아이고, 지가 샀다고 또 자랑한다. 아이고, 헹구자 감자 전분. 지가 샀다고 또 이제
제가 하나 선물했습니다. <laughs>
자랑이 꼭 하고 싶어.
생색 한번 내야지.
제주도 가디만 이걸로 사왔네요. 예, 감자 전분 한번 빼주시고. 자, 호박 이백 그램 반 개예요, 반 개. 호박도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 백 그램. 자, 양파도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돼요. 고추, 청고추 두 개. 이 도마가 좀 단단하게 좋네, 나무가. 잘 샀어.
아우, 오랜만에 칭찬 듣는다.
어, 대파 한 뿌리. 아, 이거 써보니까 여기 저거는 이리 하면 칼집이 팍팍 들어가는데 이거는 좀 괜찮네. 단단하네. 이리 단단한 걸로 해야 돼.
내가 보는 눈이 조금 늘었나 봐.
자, 진간장 한 스푼, 된장 한 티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맛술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참치액 한 스푼, 설탕 반 티스푼, 마늘 한 스푼, 식용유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. 자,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고 먼저 고추기름을 내주세요. 그리고 양파도 같이. 양파하고 감자.
참치 좀 까줘봐. 고추 참치 백오십 그램짜리 하나. 어. 고추 참치 싫으신 분은 일반 참치 넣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저는 다시마 우린 물 오백 밀리리터, 칠백 밀리리터 넣을게요.
어, 맛있는 냄새 나.
음, 맛있는 냄새 나죠? 자, 이래가지고 일 차 먼저 끓여줍니다. 감자가 익어야 돼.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끓여 넣어야 돼. 십 분 정도 끓여서 감자가 다 익으면 돼요. 감자 익고 나서 이제 호박, 호박, 호박 넣고 이제 파하고 고추, 호박은 금방 익습니다. 파하고 고추, 양념. 자, 아직 호박이 조금 더 익어야 돼요. 요거 호박 넣고 한 오 분 정도만 끓여주세요. 간 한번 볼게요. 최종 간. 음, 맛있다. 먹어봐. 멸치액젓 한 티스푼만 더. 이제 간 한번 보자. 음, 맛있어, 맛있어. 딱 됐어.
아, 이 참치가 꼭 고기 같네.
음.
깜빡 속겠어, 고기인 줄.
고기인 줄? <laughs> 소고기인 줄?
어. 음.
맛있지?
음. 아, 약간 그거 같아요.
뭐.
꽁, 약간 진짜 꽁치조림, 아, 꽁치찌개처럼 그런 맛 나.
어. 이게 된장, 고추장 이런 거 넣어서 그러나?
어, 먹어봐.
음, 잘 익었네.
음, 잘 익었어.
흐물흐물하네. 아, 뜨거워.
엄청 뜨겁지?
<laughs>
이제 영하로 내려간 지역도 있을까? 이런 거 뜨끈하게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.
음, 맛있네.
아, 맛있다. 음.